라고 하면 원거리 고지대 싸움을 집요하게 보기보다는
요렇게 요렇게.
어!
이 이후에 펼쳐지는 건물 내부 진입 싸움들을 좀 더 주의 깊게 봐야겠죠.
자, 일단은 아, 한 명을 보내줬습니다. 삼 대 이거든요. 그러면서 어!
아!
야! 이거 사실상 티티 없이 싸웠던 건데도 불구하고 좋은 그림 만들어냈어요.
네. 고스트 선수까지 잡아주면서 레임레이크 니기리 혼자 남았어요.
니기리가 혼자 남긴 했지만 소영이 혼자 남았을 때는 생각보다 할 수 있는 게 너무 제한적이기 때문에.
오늘 샷 감각이 좋아요.
그렇죠. 확실히 타이탄이 나오기 전에 아킴보 하면 아!
아, 티티!
아!
아킴보 하면 티티였거든요.
아래쪽에서 위쪽을 쏴버려요, 티티.
거기다 건희의 리볼버도 언제나 빛날 상황이기 때문에
네고스트도 지금 체력 없어요. 위쪽 알피지 이거나 먹어라.
알피지 맞춰놓고 언덕 위에 힐 볼
티티.
아!
깔고 버텨야 되는데 그래도 건희, 그래도 건희, 그래도 건희,
건이가? 건이가? 건이가?
건희
건이!
그래도 건희가 한 발 더!
와하!
아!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더!
한 발!
한 발
한 발!
건희 건희 와!
더!
아!
건희!
건희!
이거죠! 이 맛이죠!
이런 시원한 all kill 정도는 해주니.
그리고 결국은 FN e스포츠가 지금 프나틱의 loadout 조합을 상대로 붙으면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결국 지금 대형이 사, 사이가를 들고 있기 때문에 근접으로 붙었을 때 진짜 머리에 다 꽂아버리는 게 아니라면 화력 차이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마지막 러시입니다.
맞습니다.
막턴 막러시인데 그러니까 사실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게이트웨이 던져주고 시간 없습니다.
가야 돼요.
이러면 glitch를 잘 던져줘야 돼요, 명탄.
가야 돼요. 글리치.
그리고 왼쪽에 빠져있는 일 대일 소규모
Glitch? Glitch!
야, 위쪽 아,
교전도 이겨줘야 되는데
어어어어!
아 거의 다 와.
아! 아!
아, 저기 아니야.
근데 스틸 스틸 붙었나요?
터치! 터치!
스틸?
붙었나요? 붙었나요?
아, 아,
스틸?
붙었나요?
아.
아!
아, 오!
아.
됐어요!
오!
뺏었어요!
에프엘 스포츠
아! FN e스포츠!
가져갑니다.
버저비터!
오, 저는 못 뺏을 줄 알았어요.
H, H 인퓨저 계속 쏟아 부으면서 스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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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점 일 초 클러치!
와. 대단합니다, FN e스포츠.
근데 사실 냉정하게 얘기해서 변화를 갖지 않았다면 많이 어려워 보이긴 해요.
어, 근데 네고스트, 어, 어.
아 근데 니기리도 똑같이 일 대일 구도로 벼...
그쵸?
아 맞나?
어!
어, 근데 건이?
티티 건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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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리가 안 좋긴
아우
이거 이 대 교환 이 대
한데요?
아킴보 아,
교환 아 이거 근데
아, 아.
총알이 없어요.
티티한테 회피 어, 따라오는 거 되게 위험해 보이는데.
니기리 니기리 니기리
그래도 줄길 있어서.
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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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
땡.
아!
오, 실볼 깔아두고.
아! 야 쟤네 지금 못 넘어오는데?
아, 안 오는구나.
그렇죠. 사실 네고스트만 안 맞으면 돼요, 프나틱 입장에서는.
어 그리고 티티 멀고 어
어?
아, 알피지. 그래도 티티가
좋은 기회 한번 열렸어요.
알피지로 한 명 보냈습니다.
게이트웨이.
티티가 멀었는데 레임까지
가야죠,
어, 명탄, 명탄,
싸움을
가야죠, 가야죠.
명탄, 명탄.
명탄 와,
어!
어, 이거 제세동기 누를 거 알고 대기했어요.
잡아냈어요. 그리고 여기서 니기리 하나 남았거든요.
그, 이거 소형 혼자서는 못 막아요.
그렇죠.
맞아요. 어 이건 지금 레임크도 순간적으로 티티 위치를 알았기 때문에 싸움을 해보자였던 것 같은데
들어가야 됩니다. 네.
그렇죠.
그걸 또 티티가 아킴보로 끊어냈기 때문에 만든 변수가.
이게 뭐 무력화 장치라든가 중력 소용돌이 이런 게 있으면 모를까?
니길이 혼자서는 안 되죠?
아, 소형 혼자서는 안 돼요.
아,
FN e스포츠.
그리고 실제로 서킷에서 FN e스포츠가 우승했을 때도 찍어 누르는 힘이 강해서 이긴 팀은 아니었단 말이에요.
네.
지금 팀 시크릿이 아 왜냐면 팀 시크릿 너무 편하잖아요.
아, 명탄 갔어요.
그냥 기다리고 있어요.
어? 하나 하나 하나
그냥 천천히.
아!
하나!
아,
어!
거리! 거리! 샷으로! 샷으로!
애초에 애초에
아, 이거 되겠는데요!
샷으로! 하나 더!
한 대만 더! 한 발만 더!
하나 더!
나!
이런 느낌으로.
어, 이렇게 되면은 높은 확률로 디알지 쪽에 퍼진 것 같죠.
어. 그렇죠.
<laughs> 근데 되게 비지엠 깔아놓고 이 장면 보여주니까 <clears throat> 맞아요.
너무 이, 이질적이에요.
약간 엔딩 크레딧 영상 같지 않아요?
네.
<laughs>
맞아요.
어.
약간
뭔가
뭔가 친구와 작별하는, 네.
네, 마지막 인사를 하는 것만 같은.
우리의 찬란했던 추억들 기억나?
예, 우리 그때 우리 그때 좋았는데.
스톡홀름에서 <laughs> 드림핵에서 너와 내가 나눴던 그 우정, 그때 멋진 경기들.
아,
네, 여러분들 이십오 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음,
아니요, 이십사 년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니요, 이천 년 이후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좀 쉬셔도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도 함께 더 파이널스를 즐겨주시길 바라면서
네,
화이팅 하시고요.
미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도 많이 받으시고요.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이 생일입니다. 여러분들 happy birthday.
어, 정말
아, 카카오톡님 올해 너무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올해 마지막까지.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욱더 행복해지겠습니다.